네, 여러분 충격적인 소식 들으셨나요? 전 엔시티 멤버 태일이 특수 준강간 혐의로 징역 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아이돌 최초로 준강간 혐의 실형이라니 팬들도 일반인도 충격이죠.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도 혹시 술자리에서 애매한 신체 접촉 혹은 술 취한 상대와의 관계로 어, 이거 혹시 나도 고소당하면 어쩌지? 고민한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준강간 혐의로 고소를 당했을 때 무죄를 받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유죄가 인정되는 경우 최대한 형량을 줄일 수 있는 전략, 이 두 가지로 나눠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실무 경험을 잔뜩 녹여낼 테니까요. 한번 가보시죠. 준강간은 말 그대로 상대가 심신상실이나 항거불능 상태일 때 성관계를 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첫째, 상대가 정말 심신상실이었는가? 둘째, 그 상태를 내가 인식하고 있었는가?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소주 한 병을 마셨다고 항거불능 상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억이 없다고 주장을 해도 중간중간 대화나 메시지를 했으면 의사소통 가능 이꼴 항거불능 아님으로 무죄 판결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영상, 녹음, 카톡, 씨씨티비가 핵심 증거인데 행위 직전까지 두 사람이 어떤 분위기였는지, 서로 웃고 있었는지, 저항을 했는지, 먼저 스킨십을 했는지, 이런 디테일들이 실제로 판결을 가를 수가 있습니다. 실제 무죄 사례를 보면 술은 마셨지만 스스로 걷고 말하고 대화한 증거가 나온다면 심신상실이 아니라는 판단이 내려져 무죄나 불기소가 선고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건 직후 연락 내용입니다. 잘 들어갔어? 다음에 또 보자. 이런 메시지 하나가 피의자에게는 구원의 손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건이 그렇게 깔끔하게 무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준강간의 경우 증거가 잘 없다 보니까 무죄가 잘 나오지 않는 그런 범죄 중의 하나입니다. 술에 취해 인지가 어려운 상태였고 피의자도 그걸 알았던 정황이 명확하면 실형 가능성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이럴 때는 전략을 바꾸셔야 해요. 나쁜 사람이지만 나쁜 사람답지 않게 살아왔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첫째, 피해자와의 합의가 최우선 과제입니다. 직접 접촉은 금지가 되니까 대리인을 통해서 진정성 있는 사과문과 합의금 제한이 기본이 될 수가 있어요. 피해자가 합의해주면 집행유예 선고 가능성이 확 올라갑니다.
둘째, 탄원서 플러스 사회적 유대관계 증명입니다. 가족, 지인, 직장 동료의 탄원서가 필수가 될 수가 있어요. 사회에서 잘 적응하며 살아왔다는 걸 드러내야 합니다. 법원은 항상 이 사람이 사회에 나가서도 문제를 저지르지 않을까를 보고 있습니다. 셋째, 반성문과 양형 자료입니다. 반성문은 직접 쓰는 것이 좋아요. 추가로 정신과 치료 내역, 성범죄 예방 교육 있증, 사회봉사 활동 내역 등도 첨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재범 가능성을 낮추는 노력을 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태일 사건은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술에 취했을 때 동의 없이 성관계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 답은 너무 명확합니다. 실형 급행열차입니다. 하지만 모든 고소가 실형으로 이어지는 건 아닙니다. 철저한 증거와 전략 수립만 있다면 무죄도 감형도 가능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법무법인 대한중앙 한병철 변호사였습니다. 다음에도 법과 실무의 틈을 재미있게 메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